그날이었다. 인류 최초이자 최후 방어선인 재단은 임무를 다하지 못했다. 그 일은 사각지대로부터 전염병처럼 우리가 뒤늦게 알아차렸을 때에는 너무나 늦은 상황이었다. 두 젊은 과학자는 나노머신 연구개발에 몰두하고 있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그 과정에서 프로그래밍된 코드에는 치명적 오류가 나타났고 나노머신은 군집을 이루어 인간 유전체만을 쫓아 먼지로 만들기 시작하였다. 두 과학자의 순수한 과학적 호기심으로 시작한 연구의 끝은 너무나도 참담했다. 재단의 봉쇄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통제할 수 없었다. 인류는 죽어가고 있었다. 최후의 마지막 인간이 죽기 3일 전 첫 번째 안드로이드가 작동되었다. 이들의 임무는 모든 기반 시설 활성화와 모든 위협으로부터 인류와 지구를 보호하여 오토마톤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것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1세대 안드로이드들은 모든 재단 기지들을 습격하기 시작했고 나노머신으로 인해 생긴 이상 징후들을 다시 차단하기 시작했다.
Has been activated. 3, 2, 1. System shut down.
시스템 가동이 갑자기 멈춰버렸다. 나노머신들이 프로젝트 계획을 망쳐버린 것이다. 그것들은 모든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진화하고 있었고 계획에 변수가 생기기 시작했다. 안드로이드들 역시 맞서 적응할 수 있도록 진화가 필요했다. 이 상황에서는 프로젝트 최후 목적에 도달할 수 없었기에 프로젝트의 방향을 바꾸게 되었다. 인간들을 대신해 세상을 유지하기 시작한 것이다. 궁극적인 목표인 인류 부활을 위한 연구를 시작하였고 나노머신에 대항할 해결책, 희망을 찾기 시작하였다.
Life support systems failure. Life support systems failure. Life support systems failure. Life support systems failure.
Die, motherfucker!